자, 3번도 보면 2차 함수잖아요. 그렇지? X와 Y 관계식 이퀄 있는 거. X축의 위치관계가 다음과 같을 때 어떻다고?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요. 그럼 무슨 얘기예요? 판별식이 0보다 크다.
커요.
어떤 거? 얘가 0인 거. 이렇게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k는 0인 거에 판별식이 4분의 d다. 그게 2니까. 그럼 b-제곱 원래 마이너스 b-제곱 마이너스 ac가 이런 의미지.
음,
여러분 안 쓰는데 그냥 한번 써봤어. <laughs> 자, 그럼 얘가 어떻게 돼요? 0보다 크다가 돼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죠. 그죠?
네.
그럼 1 마이너스 쓰니까 더 어색하다, 이제. 자, 어떻게 돼요? K는 어떻게 돼? 암산돼?
K는 마이너, K는, 네.
크다가 아니라 작다 이렇게 되는 거 보여, 이제? 얘를 넘기면 작다 되니까 문자 붙었어요. 숫자를 먼저 안 쓰고. 이렇게 쓰면 안 돼. 이렇게 써놓고 끝나면 안 돼요. 이렇게 쓰는 애들 되게 많아요. 그러면 이상하잖아.
어, <laughs> 뭔가 좀
아니야?
이상한데요.
불편해요.
느낌이 이상하죠?
뭔가 불편해요.
네.
불편하죠? 그렇지. 왜 수학은 이뻐야 되는데 이렇게 쓰는 애들이 있어. 조금 잘생긴 오빠들이 좀 그래.
틀려요?
<laughs> 공부 못하는 잘생긴 오빠들이 이렇게 써.
괜찮아요.
그때 좀 봐줘? 그런 오빠들이 있어 좀. 이게 좀 어색해. 이렇게 써줘야 돼. 알았죠?
네.
그리고 만약에 이게 조금 단번에 안 되고 실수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차분하게 이렇게 넘긴 다음에 양변 마이너스 곱해서 이렇게까지 해주면 뭐 아예 틀리지는 않겠지. 완벽하겠죠. 자, 그럼 1번 답이 이거죠?
네.
자, 그럼 2번 답은 한 점에서 만난대.
K는 1,
그렇죠. 그냥 K는 1 되죠. 그죠? 만나지 않는데 그럼 K가 뭐가 되겠어?
1보다
그렇지, 그렇지. 또 열심히 뭐야? 처음부터 해가지고 또 하고 또 하고.
너무.
처음에는 해도 괜찮아요? 근데 두 번, 세 번을 계속 그러면은 좀 이상한 거예요. 그죠? 자, 할 수 있겠죠? 3번. 해보시고 밑에 거 해보세요.